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슛. 씨발, 구성도 존나 맛있네. 구성품 뭐야 이거. 피바 좀 약풀라.
자원 없는 필토버는 무의미한.
아, 지금 판도라 먹으면 너무 맛있겠는데요. 그죠? 돈 많은 판이라 이거는 무조건 찾을 거고.
타멘탐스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코인 이번 장 깔끔하게 초집중 모드로 10장 먹어서 그중 100일 후원해봅니다 장인.
아, 감사합니다. 아, 요번에 세트 삼성까지 보면서 가자. 이 새끼 안 나올 것 같아. 피바 썩는 거보다 무조건 3스테락이 제일 좋아. 3스테락이. 아. 아니야. <laughs> 그러네. 병신템틀이네. 채세트. 주권 먼저 먹기. 바로 지금 패닉 왔어. 지금 우리가 너무 안 떠서 지금 패닉 왔어. 바로 지금 패닉 리롤이야.
제게 모이세요.
그냥 자이라 그냥 개호트야. 자이라보다 실험체 효과 좋은 새끼 없어. 이분 템을 칼이랑 벨트밖에 안 쓰시나. 예, 맞습니다. 세트는 스테락 안 맞춰줘요. 세트는 저의 재물입니다. 야, 근데 주검주검이 좋아. 오모그가 좋아.
여긴 전부 내 친구들이.
그냥 안 나온 거야. 이유가 없어.
네 친구들은 어딨지? 여긴 전부 내 친구들인데.
판도라 안 먹었으면 인생 망할 뻔했구만.
필트오버는 그 운명을 이룩할 것이다. 악당들아 덤벼라!
집에 가고 싶지?
워워 참아 파렵디 파렵디 참아 참아 참아. 패닉 오면 안돼. 이 버전 무조건 투사라고? 족타 삼성인데? 족투사? 오 배고파. 릴렉스. 자, 60원 조심해. 아니 이거 그냥 포스 뜨면 포스하고 투사 뜨면 투사자.
산산조각 내주죠.
이것도 좋은데 최고째. 그래요.
싸움에 소질이 없군요.
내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
이거 진짜 좋아하네 최고째. 근데 진짜 좋긴 해 이런 덱에. 심지어 블라디한테도 좋았던 거 이거. 블라디한테 좋은 건 말 다 했어. 이거는 제 생각인데 그냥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 안 보는 게 아니고, 아 피를 안 본다는 거지. 어차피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안 죽어. 보고 보자. 갈망을 먼저 보자. 성갈망 하자. 쳐다보자. 맞아. 야 근데 벨트 하나가 진짜 끝내 안 나온다. 템 진짜 6셔플 7셔플 돌려도 돼 요즘에. 요럴 때가 있긴 해요. 원 확률이 안 나올 때.
집에 가고 싶지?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여기까지만? 없었어요. 14 풀피야.
정말이 머지않았다.
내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
응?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자, 끝까지 뽑고 가자. 어차피 근데 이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게 원래도 팔식 풀루스도 조싸기인데 갈망까지 쳐먹어가지고 판도라 떠가지고 씨. 답도 없다 이거. 거기에 모피까지 있고.
자운 없는 필토버는 무의미할 뿐.
존나 신난다. 집행자 왔나? 잡아가 봐 파렵지를. 죽여봐 팔레스. 아씨, 미친놈이네 이거. 안녕히 가십시오.
자운 없는 필토버는
아니 그러니까 이거에다가 이거까지 하니까 그냥 말이 안 되네. 우르곳 영증을 슈발 몇 개를 쓰는 거야 이거. 어우 야. 오실험이나 육투사 마려면 진짜. 오, 했어 했어? 이 페이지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하지마. 이제 시작이야 이거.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생각보다 센데 얘는? 얘는 좀 생각보다 센데요. 얘는 좀 센데? 갑자기 일단 하나 쓰고 가자. 지금은 제가 이길만 하거든요.
각오해! 이거는 뭐?
죽여 죽여.
빵이야!
어우 역시. 어우 플루스 존나 세네. 아니, 브루저는 사실상 못 이기긴 하는데 얘가 지금 계속해서 스택을 쌓고 있거든.
자운 없는
이 사람이 진짜 센 사람이거든.
무의미할 뿐.
꺼내죠.
산산조각 내주죠.
난 내 방식대로 해.
카메라 되겠어? 팔주 죽여봐. 더 해봐. 더 해봐. <laughs> 아니 카밀이랑 다이 까가지고 그냥 개팼는데? 오. 이 정도면 느낌 틀립니다. 예. 조개 고물상 생략. 왜 생략했냐면 이거 이따가 뒤집게 먹고 투사 받고 또 투사해도 되니까, 그죠?
빵이야!
오케이, 1페이지, 2페이지, 오. 바로 AD 451, 체력 11,000. 아 근데 오가족 상대로 이기는 거면 이거 너무 사기다, 덱이. 있잖아. 봐봐, 팔협지가 말했잖아, 그죠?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펀치 맛 좀 봐라.
사실상 카밀도 지금 최고점이거든요, 그죠? 다 전투로 먹었고 템도 지금 다 예쁘게 뺐잖아. 근데 이게 확실하게 그게 다르지. 그냥 유템이랑, 그죠? 유템 먹었고. 야, 이건 질 뻔했다. 머리 좀 썼던데? 머리 좀 썼다. 칭찬해줄게. 끝났어, 근데.
이거나 먹어라!
2페이지부터 시작인 거 알죠? 칼드곳은.
다크슈!
<laughs> 답이 없네, 그냥, 씨. 진짜 답이 없네. 케이카면 핵폭발을 이겼고. 이거는 진짜 사쿠삼성도 이기지. 여기서 끝냅시다. 예.
야풀 없이는 판도라 먹고 중국식으로 야풀 없이는 수은을 달아주고요. 오모구 오모구 주검 세트를 먹이는 이제 판도라가 있을 때 우르곳 힘을 향한 갈망으로 이렇게 흡수시키는 우르곳 할 수 있고요. 야풀 있을 때는 이렇게 팔식으로 하시고, 야풀과 판도라가 동시에 있다? 팔식과 중식을 존나 섞어가지고 존나 세게 그냥 템을 그냥 10개씩 주는 거야 그냥. 존나 세잖아 그냥. 말이 안 돼. 공격력 451에 실험체 효과 맞지? 풀피야.
다운 없는 필토버는 무의미할.
방끝도 되냐고요? 아, 그건 좀 야풀이랑 체급이 많이 틀려요. 미쳤는데. 아니 이렇게까지 해버리니까 답이 없네. 첫 증강이 야풀 먹고 판도라 쳐먹고 그냥 저렇게 완성해버리니까. 대게랭킹 1위 답죠?